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비한 지휘 조직이 신설되고 대량 응징 보복 작전 수행부대가 올해 창설됩니다.
또한 육군 일 군과 삼 군을 통합한 지상작전사령부는 내년 말 창설되고 상비병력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십이만 이천 명으로 감축하는 방안이 유지됩니다. 국방부가 발표한 국방개혁 기본계획 수정안을 김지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방부가 국방개혁 기본계획 이공일사 이공삼공의 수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수립한 계획의 목표와 기조는 유지한 가운데 안보 상황 변화와 국방개혁 추진 성과 결과를 반영했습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비한 지휘 조직을 합참과 공군작전사령부에 보강합니다. 합참엔 북핵과 미사일 대응센터가, 공작사엔 작전수행본부가 신설됩니다. 한국형 삼축 체계의 하나인 대량 응징보복 작전 수행을 위해 특임여단과 특수작전항공단이 올해 창설됩니다. 예비전력 정예화를 위해 육군 동원전력사령부도 올해 안에 창설됩니다. 육군 일 군과 삼 군 사령부를 통합한 지상작전사령부 창설 시기는 내년 말로 확정됐습니다. 해군은 이지스함 추가 전력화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까지 기동전단을 확대 개편하고 해병대는 상륙작전항공단을 이천이십일 년까지 신설합니다. 공군은 중고고도 무인정찰기 도입 시기에 맞춰 정찰비행단을 이천이십 년까지 창설할 계획입니다. 상비 병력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십이만 이천 명으로 감축하는 기존 계획을 유지했습니다. 장군 정원은 부대구조 개편과 연계해 순차적으로 감축할 예정이라고 국방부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